아무리 마셔도 곤란한 경지에 간 적이 없다. 몸이 흐트러지는 정도로 봐야 되지 않을까요?
흐트러지다, 뭐, 더 나쁘게 말하면 난잡해진다.
예. 아, 그렇겠죠.
아하. 공자는 스스로 나는 술을 마실 때 미리 한계를 정해놓지 않는다.
예, 음,
얼마든지 마실 수 있다. 그렇지만은 나는 흐트러짐에까지 이런 적은 없다.
예.
오늘은 제가 서울의 인사동에 나왔습니다. 여기 제 아우의 서실입니다. 서예하는 아우 만당 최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요즘 술은 많이 드시나?
우리 형제가 술 싫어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문제가 안 되게끔 노력을 하는데 늘 걱정이 따릅니다. 하도 많이 마셔서. <laughs>
우리가 형제가 남자만 9입니다. 구형제. 그 중에 많은 분들 세상 떠나셨고 지금 남은 사람이 4번, 7, 8, 9 이렇게 남아있는데 제가 8번이고 여기가 막내 9번입니다. 그런데 보통 술 마실 적에 어떤 술을 마시나?
저 같은 경우는 딱 두 종류인데요. 바깥에 나와서는 무조건 막걸리, 집에서는 또 와인.
와인.
예, 이렇게 해서 주로 이제 저는 곡주로만 놀고 있는 게 되네요. 그죠?
그러니까 빼갈 마실 기회는 많지가 않지.
예, 이제 그래도 조금 큰 음식점 가다 보면은 이제 또 특히 중국 요리에는 또 우리 저 빼갈이 제일 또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어허. 우리 동생이 생각할 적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빼갈은 뭘까?
수정방이나 이런 거는 우리가 이제 선물로 많이 주고받지만은 주로 입에 많이 대는 게 이제 첫째 공부주가 가깝고 두 번째는 우리 이제 연태고량주.
그렇지, 그렇지. 너무 비싼 소리야.
요게 이제 도수가 우리 좀 그 뭐지 높낮이에 굉장히 가짜이 되는 것 같아서 접하는 기회가 많습니다.
예.
오른쪽에.
자, 통계에 의하면은 우리나라의 지금 백주 소비량이 전체 주류, 즉 막걸리, 맥주 다 포함해 가지고 거기서 차지하는 퍼센테이지가 백주가 7%밖에 안 돼요.
예, 예. 그 생각보단 적네요.
그거 많은 거야.
많은 거예요.
많은 거예요. 그 7% 빼갈 소비량 중에서 50% 이상은 연태고량주야.
예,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이고, 두 번째 술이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이 공부가주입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중국 쪽 입장에서 보면은 중국의 그 숱한 빼갈들 중에 해외에 수출량이 제일 많은 술이 20년째 1등을 차지하는 술이 이 공부가주입니다.
어, 그렇습니까? 예,
한국, 일본, 특히 동남아 쪽에 화교들이 많으니까 부동의 중국에서 해외 수출 1등 백주는 공부가주다.
예, 예, 예.
마시고 일단 한번 마셔보고 얘기합시다.
일단 맛을 한번 보시죠. 예,
시중에 식당에서 흔히 보셨던 고술입니다.
예,
공부가 중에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요거보다 항아리가 더 큰 거 500ml짜리가 있고 요거 125ml짜리입니다.
예,
조금 가격 나가는 식당에서 요거 한 병, 요거 39도 공부가주 3만원에 팔고 있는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뭐 가격도 저렴하네요. 대체적으로 보면은.
그러면 여기 중국에서 얼마쯤 할까요? 요거보다 큰 게 6만원 합디다.
예,
5만 5천에서 6만원 하는데
예,
그게 중국에서 52위안, 58위안이면 우리 돈 10,000원이야.
10,000원. 참 싸네요.
그죠?
예,
10,000원을 우리나라에서 좋은 식당에서 6만원 한다. 뭐 그렇게 매길 수밖에 없어요.
예, 예,
<clears throat> 나도 오랜만에 공부가 좀 하십니다. 한번 마셔볼게요.
예. 전형적인 빠이주의 냄새가 나는군요.
<laughs> 사실 빼갈이 40도 이하가 되면은 제대로 빼갈 맛을 못 내요.
예. 일반적으로 보면 한 50도를 되게 기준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어떻게 공부가주는 도수가 조금 내려가 있는
중국 현지에서 지금 통용되고 있는 연태고량주 공부가주들은 거의 다 50도가 넘어요.
50도는,
그런데 다 요거는 한국용으로.
음, 아,
자기네들이 수출할 때마다 하는 그 지역의 특성에 맞춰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직도 50도 술에 대한 부담이 커.
그래서 그 중국 지인들이 혹 이제 현지인들이 왔을 때 이렇게 질문을 해보면은 그쪽에서는 우리 연태고량주 같은 경우는 처음 듣는다고 합니다. 이런 정도로 얘기를 합니다.
중국 사람들은 몰라.
그죠? 예, 모르더라고, 전혀.
<laughs>
근데 우리는 지금 중국집 가면은 제일 많이 찾는 건데.
그래요. 오늘 공부가주 순서죠. 술 맛이 어때요? 지금 도수가 낮은 술인데.
예, 낮에도 저한테는 딱 좋으네요. 그러니까 너무 센 맛은 아니고, 그러지만 또 지금 한 잔 딱 목을 삼켰을 때, 이렇게 쭉 치밀고 올라오는 또 그런 맛도 있고, 또 뒤에 그 누룩 냄새라 그래야 됩니까?
예.
그 곡주에 또 특이한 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좀 텁텁하면서도 이렇게 나오는 거.
제가 예전에 중국에서 마시던 공부가주랑은 아주 이질적이에요.
예, 예,
내가 처음에 공부가주 마셔보고는 마음에 안 들었어.
예,
왜냐하면은 뭔가 끈끈해.
예, 예, 예.
예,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고 입안에서 향이 아주 셌어.
그렇지. 예, 예, 예,
나한테는 안 맞는다 그랬는데 한국에 와서 몇 번을 공부가주를 마시니까 입에 탁 맞아.
예, 예.
즉 한국용 완전히 다르게 만든다는 거예요.
아, 예, 향을 이쪽에다가 맞췄나 그래. 현지 목적에다가. 예, 예, 예,
연태고량주도 마찬가지예요. 현지에 맞춰.
예, 예, 예.
그래서 도수를 내리고 한국 사람이 특히 향에 대해서 거부감이 많아.
음, 예, 그렇죠.
익숙하지 않으니까.
예, 예,
그래서 향을 많이 빼버려요.
예.
그래서 지금 내한테는 아주 담백하게 다가와.
<laughs> 사실 우리 안동 소주가 좋을 때도 있지만은, 그죠?
<laughs> 그죠?
아, 그냥 소주 마시다가 안동 소주를 마시면 사실은 훨씬 더 고급진 술인데도 불구하고 그 뒤에 받쳐오는 누룩 냄새 때문에 살짝 좀 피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맞아.
예, 그렇습니다.
거기에 향 때문에 그래. 안동 소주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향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호불호가 분명해, 사람들이.
예, 예, 예. 그러죠. 예, 예, 예.
예. 흔히들 이걸 뭐 공자 집안 술이라 그러지.
근데 그 유래는 어떻습니까? 실제 어디 여기 지금 인터넷에도 이렇게 보면은 공자 집안에 내려오는 뭐 제사로 모시던 술이다. 이제 믿을만 합니까?
혹시 아우는 거기 공자 마을에 가본 적이 있어요?
어떻습니까? 예, 곡부는 가봤어요.
곡부? 그리고 묘소도 갔고?
예, 예. 그러면 이제 거기 이렇게 보면 제가 갔을 때가 한 10년 전쯤 되는데 그 곡부에 이제 그 주변에 보면은 전부 공씨들 그 무덤이 쫙 널려져 있어요.
맞아.
그런데 제가 제일 마지막 본 게 70몇 세대가 그 마지막에 묻혀 있다는 얘기를 듣고 나온 게 이제 아마 10년.
거기에 공묘였어요.
예, 예,
그럼 거기가 공씨들 공동묘지였어.
그렇죠.
거기 입장하려면은 그러죠.
가이드가 제일 먼저 물어봐. 여기 공씨 있으면 손 들어보라고. 왜요?
예, <laughs>
그러면은 무료라고. <laughs> 자, 공부. 중국 뭐 사극 영화 보면은 왕부 하고 부자 자꾸 붙은 거 있죠.
예,
쉽게 말하면 문중이다라는 뜻이죠.
예.
그러니까 이 술은 공씨 문중의 술이다. 그런데 그 문중은 장손이라 해야 돼요.
종갓집이래야 된다는 얘기네, 그죠?
종갓집이라 해야 돼요. 중국에서는 공자가 워낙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에 장손, 직계 장손이라 해야 돼.
예, 예,
파가 나눠진 데 장손들은 안 돼.
안 쳐주고,
2000년 공자에서 쫙 다이렉트로 내려온 장손이라 해야 돼.
예, 예, 예.
그 사람에 대해 가지고는 특별한 명칭을 붙여요. 연성공이라고.
아,
저분이 연성공이다 그러면은 직계 장손이야.
예,
아까 거기 뭐 72대손 그 묘소를 봤다 그랬죠.
묘소, 예,
그 양반이 공선배, 이름이 선배야.
음, 아, 예,
<laughs> 공선배라는 사람인데 그 양반이 이 술을 세상에 널리 알린 사람이에요.
예,
공자가 기원전 사람이니까 그 이후에 후손들이 계속 집안에 제사를 지내왔다.
그러죠. 음,
그러면은 자기 집안에서 따로 술을 늘 만들었어.
예, 예, 예.
제사용으로. 이 집도 마찬가지였어요.
음, 요번에 이제 저 문장을 골라 쓰다 보니까, 뒷구절에 보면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음, 음, 음.
시중에서 파는, 주점에서 파는 술과 육포는 먹지 않는다.
안 먹는. 오케이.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죠? 그 집에 가양주를 계속 만들지 않으면은 그 말이 이어지질 못하지 않습니까?
음, 음. 나도 그거 보고 궁금해서 왜 안 사 먹었나?
에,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런데 우리들 의식 속에는 자꾸 지금의 맛도 백화점 생각이나 시장 생각하는데 밖에 나오면 더 맛있어, 우리 집 거보다.
에, 에, 그러죠. <laughs> 에,
<laughs> 그런데 그 옛날 기원전 시대 때는 시장 음식이 제일 저질이었대.
에, 그러겠네. 예, 그것도 위험하고 또 하니까, 예,
그래 먹을 수가 없어. 아무튼 이 공씨 집안에서 제사용으로 만들어 왔던 술인데 제사 외에는 안 썼어요.
예,
그런데 아까 72대 손이 공선배라는 이가 누구냐 하면은 건륭 황제의 사위야.
예, 아,
건륭 황제의 딸 우시라고 있는데 그걸 일로 시집을 보냈어요.
예,
황제의 사위야. 얼마나 대단해.
예,
공자의 장손인데다가 해마다 공자 제사를 지내는데 건륭 황제가 북경에서 여기 곡부까지 8번을 와요.
예,
제사 참례한다고.
예, 예.
실제로는 딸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딸도 보고 싶고, 술도 한 잔 먹고 싶고, 딱 좋네.
<laughs> 딸도 보고, 오케이. 그 다음에 딸 보고 싶고 이 집의 술 맛이 잊히지 않아.
예,
그래가지고 하루는 떠날 때 사위 보고 그래요.
예,
내가 갈 때 마차에다가 너희 집 술 몇 동에 싣고 서관에 양고기도 한 개짝 넣어라.
예, 예, 예,
그래서 그때부터 공주, 황궁에 들어가는 술이 됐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예,
이후에 이게 제사 전용이었던 것이 그게 소문이 나면서 고관 대작들이 이 집에 끈질나게 드나들어.
이제, 예, 예, 예.
황제 집안이니까 잘 보여야 되고 술도 얻어먹어야 되고.
또, 어쩔 수 없이 자꾸 공급량을 늘려야 되네.
그래서 이게 이제 연회용으로 바뀌어버려.
예, 예.
매몰용으로 바뀌고.
아주 재밌네, 그게. <laughs>
현대적인 술 회사로 바뀐 거 얼마 안 돼요.
예,
1986년에 시중에 상품으로 나왔으니까
예, 예.
첫 번째 잔보다 두 번째 잔 맛이 어때요?
훨씬 좋죠.
훨씬 좋지, 그지?
<laughs> 모든 술을.
모든 술은 그래.
근데 왜 또 보통 향을 위주로 하는 술들은, 예, 이게 이제, 그리고 단맛이 적은 술일수록 뒤로 가면서 이제 나오죠.
그렇지. 갈수록 좋아. 갈수록 좋아.
이렇게 이제.
오케이. 나도 공묘 여기 가면 갔다가 난 원래 <laughs> 공자님 배로 가는 거 목표보다 공부가주 술회사 가는 게 <laughs> 목표였어. 지금 이 곡부 취푸라 그래. 이 그 인근 산동 전체에 요 술 아류들이 얼마나 될까요?
예,
한국 사람들이 중국에 여행을 오면은 무조건 공자술은 사간다 라는 게 소문이 나버렸어.
예, 예, 예.
사람들 산동 여행을 하면 꼭 이거 두세 병을 갖고 가니까 한국 관광객들만 겨냥한 술 회사들도 막 생겨요.
음, 이제 목적으로. <laughs>
그래서 공 머시기 머시기 들어가는 술이 쉰 몇 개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공짜는 다 들어가는데, 둘째 자부터는 이제 소위 말하는 짝퉁들이 이제 그 50 몇 개나 된단 말이에요.
오케이. 달라요.
그러니까.
공부가 준 술이 돈을 벌리고 그 옆에 아류들이 또 숱하게 많아요.
음,
그 다음 공자하면 떠오르는 책이 논어야.
워낙, 예, 노노겠죠. 예,
논어라는 이름이 붙은 술 이름이 또 쑥해요.
예,
이거 논어 공자만 붙여놓으면은 한국 사람, 일본 사람들이 다 귀히 여기고 가져간다.
하여튼 장사가 되네. 예, 예, 곡부에 갔을 때 전경을 보면은, 이제 공자묘는 그 풀들이나 넝쿨들을 깨끗이 정리를 해놨죠. 이렇게 우리 식의 이제 무덤인데, 그 나머지 그 세손들의 이제 무덤에는 그 넝쿨이고 뭐고 일체 손 안 대고 그대로 다 놔둬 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아주 우리하고는 다른 풍습인 것 같아.
네.
그거는 일손이 없어서 그래요. <laughs> 내가 아우보다 아마 한 훨씬 늦게 갔어.
<laughs> 어, 그래요.
나 지금 간 지가 한 5년 정도밖에 안 돼. 깨끗하게 정비돼 있어.
그래서 그쪽 풍습이 그런가 했어요.
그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은 그 나무들이 전부 측백나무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묘소 주변이 세안연후 송백지 후조라는 문장이 논에 이제 나온다.
음, 음,
우리가 많이 쓰는 문장인데, 그럴 때 이제 그 잣나무 백자를 우리는 흔히 잣나무라고 하는데, 거기 현지 가서 둘러보면은 아, 이게 측백나무 백에 맞는 거예요.
음, 음, 그렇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어느 이제 식물학, 경북대 식물학자입니다. 공자 시대도 그러고 최근까지도 그 산동성 내륙에는 잣나무가 원래 생존을 못 한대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때 그냥 측백나무로 가야 되는 게 맞다.
음.
근데 그 상당히 일리가 있는 걸로 들리듭니다.
나도 좋은 얘기 들었어요.
예,
자, 우리가 재밌는 것 중에 역사상 위대한 인물들의 만남이야.
예,
예를 들면은 나폴레옹과 괴테가 만나고 뭐 이러는 거 있잖아.
예, 예, 예. 우리 뭐 저기 퇴계 선생이랑
자, 오케이. 율곡 퇴계가 만나고 하는데 중국에서는 5천년 사이에서 가장 성대한 만남을 두 가지를 쳐요.
예, 예,
하나가 기원전에 공자와 노자가 만났다.
노자죠. 예,
그 다음 당나라 때 이백과 두보가 만난 거.
시인 두보.
그런데 뭐 믿거나 말거나예요.
예,
공자와 노자가 진짜 만났을까?
예,
뭐 누구는 세 번 만났다, 두 번 만났다라고 기록에 나와요.
예,
이 곡부에서 노자의 마을 하남성 녹읍인데 루이라는데 거기까지 가는 길이 멀지가 않아요.
예,
아마 그 옛날에 교통이 불편해 하더라도 내 생각에 3일이면 갈 것 같아.
예. 그러니까 마음만 먹고 가면 가는데,
그러니 그렇지. 만약에 노자가 공자의 동시대 사람이었다면은 만났을 거다.
예, 음,
그런데 지금 노자의 생몰 연대를 몰라 아무도.
몰라.
<laughs> 그리고 어떤 학자는 노자는 실존 인물이 아니다까지 나오니까.
<laughs> 예, 예,
내가 노자 마을에 거기도 또 유명한 술이 있어요.
예,
거기 가서 사람들하고 이제 술 마시면서 이야기하니까 거기는 100번 믿어. 공자가 여기 두 번 왔다 그래요.
예,
두 번 와가지고 노자님하고 마실 적에 자기네 동네 술 마셨다 이거야.
음,
그 술 지금 나와요.
예. <laughs> 어쨌든 우리 주객들로 보면은 만난 걸로 가야 이게 뭐 이야기거리가 되지.
<laughs> 어, 재밌는 얘기야. 아주 그렇지. 그게 술의 로망이야.
예, 그렇죠.
그러면서 저구절 낚아.
유, 주무량, 불금난이 어디서 나온지 아시느냐고.
예, 예, 예.
그때 노자가 일러준 말이라는 거야.
아, <laughs>
공자가 그 말을 듣고 와, 좋은 말입니다. 저도 이걸 지키겠습니다 하고 가져갔대요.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좋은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거를 이제 좌우명으로 이제 삼으셨구만.
아, 오케이. 그렇지.
<laughs>
그래, 이 노자술이 더 세다는 거야.
아,
이 공부가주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것은 뭐 이제 술 맛이 좋아야 되겠지.
예.
가격 맞아야 되고, 그리고 문화적 향수, 그지? 너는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더라도 공자, 맹자 그러면 일단
음, 하여튼 그래도 동양의 위대한 어른, 뭐 이런 문화적 향수가 우리가 바람직하잖아.
그렇지. 오케이. 그건 좋아요. 오케이.
음,
그게 있어. 그런데 이술회사에서는 그걸로 만족 못해.
음, 예,
하나 더 보태. 뭐냐? 이백과 두보를 여기다 더 엎어요.
예,
이 이백이 황궁에서 쫓겨나와가지고 낙백의 시절로 들어갔을 적에 낙양을 통과하는데 그때 두보가 이름 없는 선비였는데 천하에 이백이 여기 왔다는 소문을 듣고 뛰어가.
예, 예,
그래갖고 명함을 내놔. 저도 이렇게 시를 쓰는 사람인데 한번 시 한번 보실랍니까? 하고 이백이 그 시를 보고는 불러갖고 옆에 앉혀.
예. 바로 통했네, 이제.
바로 알아버려.
예,
11살 차이야. 이백이 훨씬 많아.
예,
두보는 전혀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고.
예,
그리고 거기서 의기투합이 돼갖고 우리 여행 떠나자 하고 산동까지 여행을 와요.
예.
와가지고 어디서 헤어지느냐 하면 곡부에서. 거기서 이제 작별을 하는데 그때 이제 술을 둘이서 통음을 해. 이 회사에서는 그러는 거야. 그때 우리 술 마셨다.
<laughs> 뭐, 아니, 재미있는, 뭐, 그리고 술맛도 나게끔 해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곡부술이니까. 그지? 그렇죠, 그렇죠. 그때 이백이 마지막으로 한 시 구절 하나가 유명하게 있어요.
음, 예,
시든 민망초 끝이 바람에 날리는 것처럼 우리 한번 헤어지면 다시 만날 길 없으니 우리 둘 지금 손에 쥔 잔이나 비우세.
예, 예.
아우도 우리 손에 쥔 잔이나 비우고.
비웁시다.
오케이. 오늘 아우의 서실 묵향이라 그러나 먹물 냄새 잔뜩 있는 데서 또 빼갈 냄새를 풍겼습니다. <laughs> 좋은 자리입니다. 아직도 저희들이 이렇게 형제가 만나가지고 독한 술을 마실 수도 있고 하는 것, 이 시간들이 아주 귀하게 여겨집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주향이 있으면 묵향이 있어야 되듯이, 이 사람이 하나에 너무 집중하시지 말고 두 가지를 같이 즐겼으면, 그래서 주향과 묵향을 겸했으면 하는 게 저 아우되는 사람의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